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광령과 길림 그리고 해주라는 세 가지 지명을 가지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거는 이 세 지명은요, 만주를 다스린 신라의 얘기를 바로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사를 요사라고 하는데 요사가 아니고 료사가 맞습니다. 아, 이게 참 어려운 얘기예요, 지금 우리가. 자, 이게 보시면은 만주원류고에서 잘 설명을 했습니다. 뭐 이 앞에 얘기는 어떻게 됐든 한반 그리고 조선 팔도를 신라로 나타내면서 신라가 어디까지 가야 하는가 하는 것을 내놨는데, 뭐 여기서 뭐 구주에 대한 조선 땅하고는 관계없이 만주에 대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 여기서 만주월류고 권구입니다. 거기에 동쪽으로는 길림이고 서쪽으로는 광령입니다. 어디냐면 요게 길림이고 서쪽으로는 광령이에요. 요 동쪽은 신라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만주거든요. 만주 길림과 광령은 만주에 있는 두 지역입니다. 근데 이 광령과 길림 동쪽이 신라다 그랬는데 이게 만주 원료고만 그러냐? 요 해주라는 지명이 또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요게 지금 고구려 장성이에요. 요게 고구려 장성인데 요게 광령과 길림 동쪽이 신라다는 만주 원료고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해주가 있습니다. 해주에서 120리면 신라 땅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 경계가 아마 120리쯤 되는 모양이에요. 예? 해주가 120리에 해주가 있다 그러는데 이 경계 동쪽은 신라라고 그랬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아면현에 관한 기록인데 아면현에 관한 해주에서 120리가 신라다. 근데 이 해주에서 이 경계가 120리 되는가요? 어떻게 됩니까? 그리고 요 해주에서 이 광령, 남제 저게 만주원료가 있는 요것이 남북입니다. 같은 지점을 얘기하는 남북.
그래 이제 요거 심양인데 요 장성에 있는 요 해주와 광령이 같은, 그러니까 요 장성 동쪽이 신라라는 두 개의 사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주가 신라 땅 분명 없어요. 분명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속령에서부터 고려장성을 쌓는 기록이 나옵니다. 935년부터 나오는데, 요 속령의 동쪽에서 쌓은 데는 이 속령이 어디인가를 지금까지는 얘기를 못했는데, 이 고려 장성상, 그러니까 신라와 고구려의 사이에 있는 그 지역 장성인데, 장성상의 속령이 속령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해주 동쪽이 신라다, 그 장성 동쪽이 신라라는 것을 사서에서 분명히 찾아낼 수가. 그런데 지금 해주 서남 쪽에
자, 이제 여기 이게 동항성이고, 여기 동항성이고, 여기가 안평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김유신이 조선 팔도에서 전쟁을 한 걸로 우리가 알려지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김유신의 전쟁짐이 남제에서 권역에서만 발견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평양성이 있다 보니까 이 어딘가에 평양성이 나와야 돼요. 근데 평양성이 어딘가 나올 수가 없다. 그런데 동항성이 안평시에 있다. 근데 고구려 장성과 평양, 그게 평양이 어디냐? 요 근처에 평양이 있다 그러는데, 요 근처에서 고구려 장성에 대한 기록을 보면 동북에서 동남, 동북에서 동남까지 쌓았다.
네? 그것도 백제와 당나라와 전쟁, 주나라와 조선의 경계 동쪽에 전부 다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와 한나라, 고구려와 당나라의 전쟁 지명이 전부 다 동항성을 위주로 한 그 지역에 있다.
여기서 자, 이 산해관 서쪽에서 기록한다고 하면 서쪽에 평양성이 있다면 이렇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구당서에서는 동북자 서남지라고 했으니 요거는 현재 평양을, 평안도 평양을 고구려 평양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게 지금 산서성에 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당나라를 패망하고 송나라에서 그린 우적도에도 요로 나옵니다.
그런데 요거는 동남을 서남으로 바꿨을 뿐이에요.
그 요가 왜 등장하게 되느냐?
그러면 여기서 뭘 잘못했나? 지금 장성 끄트머리는 정북이라는 얘기입니다.
당태종이 고구려의 요동성을 함락하고 요수로 바꿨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국 요거 하나를 바꿔가지고 전체를 바꾸려고 그랬는데 전체를 바꾸면 이것이 또 문제가 돼요.
예, 전성기니까 남겼겠죠.
그러니까 구당서는 있는데 신당서에서는 요거 수로 바꿨어요. 이게 수로. 그럼 여기 뭐가 뭐냐? 동북이란 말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동북과 수는 말이 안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두 개는 뭐냐? 고구려가 현재의 평양, 평안도 평양에서 패망한 걸로 얘기를 해서 기록했다는. 근데 만약에 고구려가 이 지금 현재 평양에서 만나서 이렇게 바꾸고 싶었다면 뭘 바꿔야 되냐? 당나라와 고구려의 전쟁 지명을 지금 이 동왕성이 있는 지역에서 나오면 안 됩니다. 은산, 고대인성, 신성, 이게 지금 이 만주 지역에 있든지 지금 말하자면 지금 북쪽에서, 휴전선 북쪽에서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바로 동왕성이 있는 지역에서 나온다 이겁니다. 전쟁지명이. 이게 얼마나 역사 왜곡이 힘들은가 하는 걸 금방 여실히 보여주는 게 고구려장성 기록이에요. 그래서 이 해주와 광령과 길림은 우리가 만주가 신라 땅이었고 고려 땅이라는 걸 찾는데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명들이라 이거죠. 김유신의 전쟁 지명이 덕안과 동명이 있는 이 지역에서만 나온다. 그러니까 동명과 덕안이라는 두 개의 도독구가 있는 지역에서는 나오는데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안 나와요. 왜? 고구려 백제가 패망하지 않았으니까요. 자, 길림, 광령, 이것이 신라 땅이다. 그리고 해주 동쪽은 신라 땅이다. 고려가 장성을 쌓았는데 속령과 동북으로 쌓았다. 이게 이중, 이게 증축됐다. 이렇게 분명히 볼 수 있는. 그게 지금 요게 1371년에 명나라에 빼앗긴 고려 땅입니다. 이게 이성계 장군이 요양하고 심양을 평정한 기록이 있는데 이걸 회복하지 못했어요. 조선에서 압록강 두만강을 국경으로 하는 김정호의 지도가 만주를 그냥 내버린 겁니다, 지금. 왜? 윤두서의 지도와 김상조의 지도는 만주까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서북피아 피아 양계 만리 지도라는 책에 분명히 장성에 대한 기록이 지도가 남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만주에 대한 걸 단 한 번도 제대로 연구한 적이 없다. 왜? 신라 땅이고 고려 땅인 걸 우리가 모르고 살았으니까요.
왜 만주인들이 원나라로 갈 수밖에 없었느냐? 대접을 안 주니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얼빈 있는데 쌍성이 쌍성 충감문데 이것이 이북에 있는 고리 땅을 가지고 원나라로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북쪽을 원나라로 가져가고 이 남쪽을 원나라로 가져가 버리니까, 근데 이성계가 이걸 회복했다. 우리는 그걸 지금 잃어버리고 있는 것이죠. 이 신라 땅이고, 그러니까 분명히 만주원력과 요사와 삼국사에서 여기 신라 땅이고 고리 땅인 걸 우리가 연구를 하지 않았다 이겁니다. 1035년부터 송령 이동을 증축한 기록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도 우리가 지금 연구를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는 이 만주원력과 요사와 삼국사에 의해서 만주까지 다스리는 신라와 고려 역사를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까지 못 간 것은 우리가 만주를 어떻게 신라가 통치했겠느냐라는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631년 국경이 이겁니다. 예? 장춘에서부터 장춘이 있는데 그 동쪽에서부터 사례관까지 동쪽이 신라를 막기 위한 631년에 쌓은 장성이고, 그리고 그걸 1000년이 지난 후에 말하자면 631년이니까 1035년에 또 쌓은 거예요. 고리가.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이중장성이다. 기록상 분명히 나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630 신라가 만주를 통치한 기록이 분명히 있습니다. 만주원령은 1778년 완성되었는데 청나라가 만주를 신라 땅이라고 한 것은 그들 조상들이 남긴 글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국사에서 두 개의 신라를 분명히 바로 잡아주고 또 신라 땅을 개성한 고리사를 밝히면서 만주를 신라와 고리가 통치한 것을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유사에서도 분명히 선덕여왕의 신라와 정신대왕의 신라를 구분해 놨습니다. 근데 우리는 만주가 신라 땅인 것을 우리는 잃어버리고 있고 만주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만주가 신라 땅이고 고려 땅인 것을 숨길 것입니까?
이제는 바로 해서 삼국사 동이전이 아시아를 기록한 그런 사설을 삼국유사에 의해서 조선 팔도사로 축소됐었는데, 아무리 삼국유사가 축소하더라도 그 인용사설은 삼국사와 동이전이기 때문에 삼국사와 동이전에서 유엔전 후 5월에서 가한 지역까지 삼국이 다스렸다라는 걸 명심하시면서 신라가 두 개 있었는데, 서동왕의 신라는 고구리 백제에서 광복하는 신라입니다. 그리고 정신대왕의 신라는 마립간에서 신라로 신라가 된, 그러니까 고구려에서 독립한 신라가 된 그런 신라입니다. 우리는 두 신라를 분명히 구별하면서 삼국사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라에 대한 연구를 게을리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한반도에 말하자면 신라가 역사 기록이 없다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왜 역사가 기록이 적은가? 그건 평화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31년 만주까지 다스린 신라가 평화롭게 전쟁을 안 하면 기록이 안 남습니다. 그런데 국경에 대한 기록만이라도 남아있다는 것은 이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분명히 631년에 길림과 광령 동쪽을 다스린 신라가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서 신라에 대한 연구를 다시 한번 재고해 주십사 하는 뜻에서 만주원료와 요사와 삼국사에서 631년에 만주까지 다스린 신라에 대한 연구를 해 주십사 하는 뜻에서 지명을 말씀드리게 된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